네, 테슬라 초보입니다. 오늘 아까 죽을 뻔했죠. 청담대교 회전 구간에서 어, 실패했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시도인데 제가 분석한 원인은 이게 핸들을 우측으로 꺾으면 우측으로 붙어요. 우측으로 붙는데 우측에 차선이 되게 없었습니다. 되게 없었어서 지금 그 부분이 좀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번에는 어, 좌측 쪽으로 조금 스타트를 시켜볼까 했는데 우선은 한 번 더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앞차와의 거리는 아까 전보다는 좀 더 가까워요. 그래서 지금 속도가 지금 사십칠 킬로미터, 아까는 육십 킬로미터 넘게 가고 있었었는데 지금 뭐 서서히 속도가 올라가곤 있습니다만 지금 생각보다 좀 천천히 속도로, 어, 진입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일단 차가 많습니다. 아까보다는 좀 느린 속도로 지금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 진입 속도 뭐 사십 킬로미터 이하로 지금 진입을 했어요. 자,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진입을 하고요. 어, 다시 속도가 올라갔어요. 지금 오십 킬로미터로. 자, 지금 삼십 킬로미터대로 진입을 했, 사, 어, 제한속도 사십 킬로미터 나오고, 여기 지금 차선이 여기는 진해요. 진하니까 지금 딱 잘 잡았어요. 잘 잡았는데, 자, 여기서 거의 차선이 지금 없어집니다. 차선이 지금 없어지고 있는데, 어, 아까보다는 속도가 느리고 좀, 좀 더 간격을 유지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확 붙진 않았습니다. 지금 잘 가고 있어요. 붙으려고 말랑 하고 있는데 아직 붙진 않았고 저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오, 성공한 것 같아요. 성공한 것 같아요. 야, 이번에 성공했습니다.
자, 아래쪽이 실패한 케이스고 위쪽이 성공한 케이스예요. 자, 지금 속도를 보시면 일단 성공한 위쪽이 좀 더 느립니다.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느리게 가고 있어요. 아마 앞차 때문에 진입 속도 자체가 달랐던 거죠. 자, 이렇게 쭉 가는데, 자, 아래쪽이 훨씬 빠릅니다. 쭉 가다가 아래쪽에선 제가 핸들을 결국 풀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오른 위쪽은 지금 결국은 쭉 잡아가면서, 어, 오토파일럿 성공을 하고 있죠.
아, 진짜 와, 제가 쫄아가지고 순간 꺾을 생각을 지금 하고 있다가 결국은 참아냈어요. 참아냈고 일단 지금 차선 변경 집어넣고 안전하게 청담대교 올라왔습니다. 아, 이게 역시 속도가 관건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번엔 좀 성공했습니다. 자, 테슬라 초보였습니다.